뉴저지에 사는 김모 씨는 평생 성실히 일해온 사람이다. 은퇴 후에는 소셜연금으로 생활하며 가끔은 한국을 오가며 손주를 돌보는 일로 시간을 보냈다. 문제는 한국에 남겨둔 작은 아파트에서 월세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생겼다. 김 씨는 한국에서 이미 세금을 내고 있었기에 미국에서는 굳이 보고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다. 이중으로 세금을 낼 필요가 뭐가 있겠어 하는 단순한 마음이었다. 하지만 아이알에스는 그런 생각을 용납하지 않았다. 해외 부동산에서 발생한 임대소득은 미국 시민권자라면 반드시 보고해야 했다. 몇 년이 지나 한국에서 낸 세금 자료와 미국의 정보 교환이 이어지면서 누락 사실이 드러났다. 김 씨는 과태료와 이자뿐 아니라 고의적 은폐로 판단될 수 있다는 통보를 받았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왔지만 작은 무지와 소홀함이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다. 뉴욕에 거주하던 박모 씨의 경우는 조금 다르다. 박 씨는 고액의 연봉을 받는 전문직이었지만 세금 보고를 여러 해 동안 제대로 하지 않았다. 바쁘다는 이유로 회계사에게 모든 걸 맡겼지만 실제로는 일부 소득을 누락하도록 묵인했다. 처음에는 별 문제가 없었다. 하지만 아이알에스의 무작위 조사 대상이 되면서 문제가 불거졌다. 누락 금액이 수십만 달러에 달했고 반복적인 패턴이 확인되었다. 단순 과실이 아니라 의도적 탈세로 간주된 것이다. 결국 박 씨는 거액의 벌금을 부과받았을 뿐 아니라 형사기소까지 당해 법정에 서야 했다. 시민권자라는 지위가 그를 보호해주지 못했다. 오히려 고소득 전문직이라는 점이 아이알에스의 타깃이 되는 이유가 되었다. 엘에이에 사는 최 씨 부부의 사연도 있다. 은퇴 후 한국에 자주 머무르며 두 나라를 오가던 이 부부는 한국에서의 금융계좌를 신고하지 않았다. 계좌 잔액은 크지 않았지만 꾸준히 이자가 발생했고 이 역시 미국 세법상 보고 대상이었다. 최 씨 부부는 작은 금액인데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으로 수년을 넘겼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미국과 한국은 금융계좌 정보를 자동으로 교환하기 시작했다. 결국 부부의 계좌가 드러났고 미신고 사실이 확인되었다. 단순한 소득 누락이 아니라 해외 계좌 신고 의무 위반이라는 무거운 사안이었다. 벌금은 계좌 잔액의 절반까지 부과될 수 있었고 상황에 따라 형사사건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를 받았다. 은퇴 후 고향을 오가며 평온하게 살고 싶었던 꿈은 순식간에 불안과 두려움으로 바뀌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는 단순한 사례가 아니다. 많은 시민권자와 영주권자들이 세금 보고를 가볍게 생각하는 현실을 보여준다. 미국 세법은 시민권자라면 어디에 살든 전 세계 어디서 소득이 발생하든 모두 신고해야 한다는 원칙을 갖고 있다. 한국에서 낸 세금이 있다면 이를 보고서에 포함시키고 세액공제를 통해 중복과세를 피할 수 있다.
하지만 신고 자체를 누락하는 순간 아이알에스는 이를 탈세로 간주한다. 특히 반복적이거나 고액의 누락은 형사처벌까지 이어질 수 있다. 문제는 많은 이들이 한두 번쯤은 괜찮겠지라는 마음으로 방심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아이알에스는 점점 더 국제협력과 데이터 분석 능력을 강화하고 있다. 해외 은행과 세무당국이 자동으로 정보를 주고받는 시대다. 과거에는 운이 좋으면 넘어가던 부분도 이제는 대부분 드러난다. 시민권자라면 설령 한국에 오래 머물고 있더라도 미국 세금 보고 의무를 피할 수 없다. 영주권자 역시 같은 범주에 들어간다. 세금 보고를 소홀히 했을 때의 결과는 다양하다. 가장 가벼운 경우는 가산세와 이자다. 하지만 금액이 커지거나 고의성이 드러나면 벌금이 소득의 몇 배에 이르기도 한다. 더 심각한 경우 형사 기소가 되고 실제로 징역형을 받은 사례도 존재한다. 이는 단순히 금전적인 손실을 넘어 평생 쌓아온 신뢰와 커리어, 그리고 가족의 삶까지 흔들어 놓을 수 있다. 따라서 동포사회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경각심을 갖는 것이다. 세금 보고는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라 법적 의무이며 이를 지키지 않으면 누구든 처벌받을 수 있다. 시민권자라고 예외가 아니고 은퇴자라고 예외가 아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한국과 미국을 오가며 발생하는 소득 형태가 다양해지고 그만큼 실수와 누락의 가능성이 높아진다. 세금 보고를 철저히 한다는 것은 불필요한 불안과 위험을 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전문가에게 맡기더라도 자신이 어떤 소득을 가지고 있는지, 해외에 어떤 자산이 있는지를 투명하게 공유해야 한다. 작은 금액이라 괜찮다는 생각은 가장 위험한 착각이다. 세법은 원칙을 따지고 아이알에스는 숫자로 말한다. 앞서 살펴본 김씨, 박씨, 최씨 부부의 사례는 모두 우리 주변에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이야기다. 해외에 집을 남겨두거나 자녀 이름으로 계좌를 만들어 두거나 바빠서 세금 보고를 미루는 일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다. 하지만 그 작은 소홀함이 벌금과 형사처벌이라는 큰 파도로 돌아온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점은 이것이다. 세금 보고는 단순히 국세청에 돈을 내는 일이 아니다. 합법적으로 권리를 지키고 불필요한 의심과 조사로부터 자신과 가족을 보호하는 가장 기본적인 장치다. 시민권자든 영주권자든 세금 보고를 빼먹는 순간 아이알에스의 집중조사 대상이 되고 상황에 따라 형사처벌까지도 가능하다. 두려움이 아니라 책임감으로 접근해야 한다. 작은 성실함이 평생의 안전망이 되며 반대로 작은 소홀이 평생의 짐이 될 수 있다. 세금 보고를 소홀히 했을 때 시민권자라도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은 동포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다. 앞선 사례에서처럼 단순히 벌금으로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누락의 금액과 고의성에 따라 형사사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은 누구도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부분이다.
전문가의 시각에서 이번 문제를 세부적으로 짚어보고 구체적인 전략을 정리해본다. 가장 먼저 이해해야 할 것은 미국 세법의 기본 원칙이다. 시민권자와 영주권자는 거주지와 상관없이 전 세계 소득을 아이알에스에 보고해야 한다. 한국에서 임대소득이 있든 금융소득이 있든 심지어 퇴직연금이나 작은 이자까지도 신고의 대상이다. 한국에서 이미 세금을 납부했더라도 신고 자체는 해야 하며 세액공제를 통해 중복과세를 조정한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서 냈으니 끝났다라고 생각하지만 아이알에스 입장에서는 보고하지 않은 순간 그것은 누락이자 잠재적 탈세다. 세금 보고 누락이 문제되는 이유는 아이알에스의 시스템 때문이다. 과거에는 정보 교환이 제한적이었지만 지금은 해외 금융계좌 정보 교환 협정과 각국의 조세 협력 체계 덕분에 한국 세무당국과 미국 세무당국이 계좌와 소득 자료를 공유한다. 즉, 한국에서 낸 세금 내역이 미국으로 넘어오고 그 과정에서 보고서에 없는 항목이 발견되면 자동으로 경고 신호가 켜진다. 한두 해 누락이 누적되면 아이알에스는 의도성을 의심하고 더 깊은 조사에 들어간다. 이제 형사처벌로 이어지는 과정을 살펴보자. 기본적으로 세금 보고 누락은 과태료와 이자로 시작된다. 신고 지연에는 failure to file 벌금이 붙고 납부 지연에는 failure to pay 벌금이 붙는다. 여기에 연체 이자가 더해져 시간이 갈수록 금액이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문제는 반복적 누락과 고액 누락이다. 누락액이 크거나 고의성이 드러나면 탈세로 간주되고 이때는 민사벌금 수준을 넘어 형사기소로 번진다. 실제 판례에서도 수십만 달러의 소득을 숨겼거나 해외 계좌를 고의적으로 신고하지 않은 경우 징역형이 선고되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고의성이다. 단순 실수는 보완 신고와 벌금 납부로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꾸준히 반복하거나 전문직처럼 세금에 대한 지식과 자원이 충분한 상황에서 누락이 발견되면 의도적인 은폐로 해석된다. 아이알에스는 조사 과정에서 납세자의 직업, 재산 규모, 신고 패턴까지 모두 들여다본다. 결국 같은 누락이라도 누구에게는 실수로, 누구에게는 범죄로 판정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렇다면 동포들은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 첫 번째는 투명성이다. 해외 자산과 소득을 숨기려는 생각을 아예 버려야 한다. 작은 이자, 소득, 소규모 임대소득도 모두 신고해야 한다. 특히 에프비에이알와 에프에이티씨에이 규정은 해외 계좌 잔액이 일정 기준을 넘을 경우 별도의 보고서를 제출해야 하며 이를 위반하면 잔액의 절반까지 벌금이 부과될 수 있다. 이런 규정은 소액 계좌라고 예외를 두지 않는다. 두 번째는 체계적 기록 관리다. 한국에서 낸 세금 내역, 임대차 계약서, 이자, 소득 증명서, 금융기관 명세서 등을 매년 정리해야 한다. 아이알에스는 증빙이 불충분할 경우 고의적 누락으로 간주할 수 있으므로 자료를 미리 준비하는 습관이 필요하다.
특히 한국 병원비 공제나 해외 세액 공제를 활용하려면 영수증과 납부 확인서가 반드시 필요하다. 세 번째는 전문가와의 협업이다. 세법은 복잡하고 매년 바뀐다. 스스로 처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다가 빠뜨리는 경우가 많다. 세무사나 회계사에게 맡길 때는 모든 소득과 자산을 투명하게 알려줘야 한다. 일부만 전달하면 보고서도 일부만 작성되고 결국 누락으로 이어진다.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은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 아니라 더 철저하게 준비하는 과정이어야 한다. 네 번째는 자발적 수정 신고 제도 활용이다. 이미 누락이 있다면 아이알에스가 먼저 찾아내기 전에 자진 신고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자진 수정은 벌금을 크게 줄여주거나 형사처벌 가능성을 없애주는 역할을 한다. 특히 해외 계좌 신고와 관련된 경우 자발적 수정 프로그램은 리스크를 줄이는 중요한 기회가 된다. 다섯 번째는 장기적 세금 계획이다. 은퇴 후 소득원이 다양해지면 보고해야 할 항목도 많아진다. 소셜연금, 퇴직연금, 해외 임대소득, 금융소득 등이 섞일 때는 해마다 미리 계산하고 어떤 소득을 어떻게 신고할지 계획을 세워야 한다. 이를 통해 누락을 예방할 뿐 아니라 합법적으로 세금을 줄이는 전략도 마련할 수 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 임대소득을 신고하고 미국에서는 외국세액 공제를 신청하면 중복 과세 없이 깔끔하게 처리된다. 또한 세금 보고의 철저함은 단순히 벌금을 피하는 차원이 아니다. 신뢰를 지키는 문제이기도 하다. 미국 사회에서 신용과 세금 기록은 은행 대출, 보험료, 심지어 이민 절차와 시민권 심사에도 영향을 미친다. 한 번의 누락으로 형사사건에 휘말리면 평생의 기록에 남아 여러 기회를 잃게 된다. 결국 전략은 단순하다. 모든 소득과 자산을 빠짐없이 보고하고 기록을 남기며 문제가 생기면 즉시 보완한다. 시민권자라고 해서 아이알에스가 눈 감아주지 않는다. 오히려 시민권자는 어디에 살든 미국 납세자로 분류되기 때문에 더 엄격한 감시 대상이 된다. 앞선 사례에서 본 것처럼 한국에 집을 남겨둔 김씨, 고소득을 숨긴 박씨, 작은 계좌를 무심히 방치한 최씨 부부 모두 다른 이유로 세금 문제에 걸렸다. 그러나 공통점은 하나다. 소홀히 했다는 것이다. 세금 보고는 선택이 아니라 의무이고 성실히 지키는 것이 최선의 전략이다. 이 칼럼을 마무리하며 강조하고 싶은 점은 이것이다. 세금 보고 누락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다. 반복되면 의도적 탈세가 되고 금액이 커지면 형사사건이 된다. 시민권자라도 예외가 없다. 오히려 더 철저히 보고해야 한다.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선택은 모든 소득과 자산을 투명하게 신고하는 것이다. 그것이 평생의 안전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길이다.